Fullerton 좋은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 우리 같이 드리면서 오늘 묵상 시작하십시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주님의 아버지의 그 보호하심 가운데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보호하시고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는 삶이니 아버지 오늘 참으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은혜를 입게 하시고 또 열매를 또한 거둘 수 있는 복된 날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이 참으로 우리가 얼마나, 얼마만큼 말씀에 의지하고 걸어가는 데 달려있다고 배웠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귀하게 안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로다. 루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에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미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숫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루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이 모세가 축복하도록 하시고 그 축복이 오늘 하신 내용이 거진 반 정도로 우리가 읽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이게 대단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니까요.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쓰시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보통이 아니죠. 오늘 모세가 그러니까 축복하는 이 축복은요, 선지자적 예언과 기도의 그런 힘을 가집니다. 능력이 있는, 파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축복이 그저 좋은 덕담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위임하신 그 파워를 가지고 이 말한 대로 그들의 삶에 현실화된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축복의 내용입니다. 모세가 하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가 축복하는 것과 다르죠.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다. 그리고 앞으로 축복하는데요. 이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가 읽은 것은 전체적인 그런 전체적인 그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축복의 내용을. 그가 일렀으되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모세가 얘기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얘기를 하기를, 예언을 하기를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 일어나고 바란산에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다. 그의 오른손에는 번쩍이는 불이 있다. 즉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이 호렙산에 그 임하신 그 모습, 그것을 이렇게 우리가 상상해 보면 이 말씀이 그대로 맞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세일산에서, 바란산에서 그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로 그 영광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대단한 일이 벌어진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직접 오셨다는 사실, 이것 자체가 엄청난 사건이죠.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신다. 아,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걸음을 하신 것이니까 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다. 주의 말씀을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게 복받은 자, 하나님이 축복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말씀 듣고 다 같이 동일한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것은 각자 다릅니다. 그 바로 하나님께서 동일한 태양을 비추는데 바로의 마음은 아주 동일한 사건을 가지고 바로의 마음은 아주 그것 때문에 그냥 강팍한 마음이 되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 고센 땅에서는 그걸 보면서 은혜를 무척 받죠. 축복을 받지 않습니까? 똑같은 그런 것입니다. 진흙과 양초. 똑같은 햇빛이 태양빛이 강렬하게 비추면 진흙은 딱딱하게 굳어버리지만 양초는 흐물흐물하게 녹습니다. 이 마음의 상태가 이렇게 서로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동일한 말씀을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는 부드럽고 연한 마음으로 받지만 그러지 않고 바로와 같이 저주받은 자들은 그 말씀을 받지 않는 딱딱한 마음을 오히려 돌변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거예요. 주의 발 아래에서 주의 말씀을 받는다. 얼마나 복된 모습입니까?
오늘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게 엄청난 축복인 거를 이거는 받은 자만이 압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축복받은 자인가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해요? 내 가슴에 와서 담기고 그것이 또 나를 자극하고 나에게 도전이 되고 증인이 되고 그 복받은 자입니다. 복받은 자입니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다. 신명기의 모든 율법을 말합니다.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다. 이건 누구 것이야? 이 율법은요, 야곱의 총회, 즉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것이다. 우상을 섬기는 다른 사람들 이런 율법이 없다. 이건 너희들의 기업이다. 너희들의 재산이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다. 여수룬이란 말이 이스라엘을 높이는 단어라 그랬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왕으로 오셨다. 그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로 하나님이 그런 모든 자들 위해 왕으로 오셨다. 신명기의 목적이 뭐라고 우리 살펴보았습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신정왕국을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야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축복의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이 저들을 찾아오시고 엄청난 축복으로 사랑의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 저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들에게 복이 되고 복이 되고 복이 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생명을 얻고 사니까. 그 율법을 다 재산이 된 거예요. 이게 말씀이 재산인 거예요. 돈이야 재산이 아니고 무슨 농토가 재산이 아니고 이 말씀이 재산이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저들에게 왕으로 지금 오신 거예요. 엄청난 사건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바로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고 살아야죠. 하나님이 나에게 대해서는 왕 중의 왕이시죠. 그죠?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 백성이 되었는데 하나님은 왕이 되어 나의 삶 전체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데 그 하나님은 나에게 오셔서 그 말씀 가운데 내 삶을 생명 가운데 인도하시도록 말씀을 주시며 나를 사랑으로 보호하시는 하나님으로 저와 여러분이 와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축복받은 자의 모습이 이렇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각론을 들어갑니다. 각 족속들에게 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각 족속들에게 특별한 모양의 서로 서로 축복 큰 테두리 안에서 이런 축복 하나님 왕으로 임하시고 율법 가운데 생명을 얻는 복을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각각 삶 속에서 현실화되어 나는 모습은 사람들마다 각각 족속들마다 다릅니다. 그 족속들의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품에 따라 다른 것이 보여집니다. 첫째가 루벤. 이 사람 루벤은 야곱의 처 빌하와 간통해가지고 그 장자였지만 그 prominent, 프로, 그 아주 특출한 그 장자의 기운을 다 상실하고 그리고 말 것이라고 그렇게 야곱의 저주를 받았던 루벤입니다. 그죠? 그 루벤이 죽지 않고 살기를 원한다. 야, 이거 무슨 축복이 이렇게 척, 척박합니까? 죽지 않고 살기를 바란다. 죽지 않고 살기를 바란다는 게 이거 가까스로 사는 거네요. 그 사람 수가 적지 않기를 원한다. 작을 것인데 너무 작지 않기를 바란다. 이게 나중에 참 이 루벤이 약한 족속으로 되고 맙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죽지 않고 사는 축복을 받았네요. 그것도 대단하죠. 뭐. 유다에 대한 축복은요, 유다가 이게 유다에서 다윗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다가 이게 장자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유다가 장자인 줄 알지만 루벤이 장자입니다. 그리고는 사무엘상에 보면은 루벤이 장자의 그걸 상실하고 야곱은 이 요셉을 장자로 세웁니다. 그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아들이 그래서 지파의 아들의 반열에, 요셉의 아들의 반열에 들어옵니다. 장자는 몫이 두 몫이니까요. 그래서 땅을 받을 때도 다른 족속은 딱 그 족속분 족속에 대한 땅만 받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두 족속에 대한 땅을 분배받습니다. 에브라임 땅과 므낫세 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장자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유다는 축복을 엄청 받아 거기서 예수님이 탄생하시잖아요. 그의 백, 여호와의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아, 대단합니다. 그죠? 유다의 하나님이여 들으소서 이렇게 하는 그 말씀을 듣는 축복이 있다 이런 거예요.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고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셔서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한다. 다윗과 솔로몬의 엄청난 그런, 그런 이 모든 족속을 지배하고 그 땅을 지배하는 힘이 유다에서 나옵니다. 백성에게로 인도한다는 말은 백성에게로 언제나 다 restore 회복되는 그런 삶을 주신다. 엄청난 축복을 유다가 받아 그대로 됐잖아요. 레위에 대하여는 주의 둠밈과 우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일을 합니다. 그게 레위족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든지 부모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레위족이 그렇게 하나님을 섬긴 거예요. 그게 축복인 거예요. 레위족의 축복은 가족도 돌보지 않고 하나님 제일주의, 하나님 말씀 전하고 주의 말씀을 가리키고 그 지키는 그것이 레위족의 축복이다. 그리고 엄청나게 다른 족속과는 다르게 그 다음에 몇 구절이 나오네요. 벌써 두 구절이나 더 나옵니다. 주의 법도를 가리키는 축복이네요. 그죠? 제단 위에서 드린다. 그 다음에 여호와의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그리고 레위족은 아무 땅도 분배를 안 받습니다. 그렇지만 이 일을 하고 자기 가족을 다 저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해주시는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의 손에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는다. 아, 이 레위족에는 엄청난 권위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누구도 대적하지 못하게, 대적하면 허리를 꺾어버리지 하나님이. 엄청난, 이게 어디서 왔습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르치고 그리고 준행하는 일을 이 레위가 맡았으니까. 모든 재산을 하나님께 다 하나님께서 유보 받으셨으니까. 그리고 이런 엄청난 축복을 받네요. 베냐민이요. 적은 땅을 배분받습니다. 그렇지만 전략적인 위치에 땅을 배분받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다. 베냐민에 누가 나옵니까? 첫 번째 이스라엘 왕 사울이 나옵니다. 그죠? 베냐민은 언제나 유다 옆에 충성되게 같이 합니다. 네. 예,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참 아름답게 삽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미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
요셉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둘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엄청난 요셉의 축복이요. 십칠 절까지 제일 축복의 말씀이 깁니다. 태양의 결실하고 옛산의 좋은 산물, 영원한 산, 땅의 선물, 충만한 것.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 하, 엄청나게 어떤 다른 형제들과는 다른 축복이 그냥 요셉의 머리 위에 있다. 첫 수송아 같이 위엄이 있다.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하, 엄청난 군사적 파워가 있네요. 군사적 힘이 있습니다. 족속이 아주 그냥 힘이 있습니다. 한 나라를 그저 책임질 만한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축복받은 것이요. 그 땅의 축복이 또 엄청나고 또 안, 시큐리티, 아주 안정되고 그리고 또 군사적으로 강하여 우두머리가 되는 족속입니다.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다. 예, 천천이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땅은 에브라임이라고 그 대표 언어가 바뀌기도 하고 그럽니다. 엄청난 축복이 같다. 사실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이거 족속들 보면은요, 다 그 축복을 받는데 하나도 예외 없이 다 합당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 축복이 하나님이 주실 만큼 아낌없이 주시는 거 봅니다. 레위족 축복 보시고 유다에 대한 축복 보면 엄청나잖아요. 그것이 나중에 창대하게 되고 그리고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정말 주시는 축복이라는 것이 이렇게 놀라운 그런 축복이라는 것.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언약 때문에 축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언약 때문에 말씀대로 산 그 족속들에게 결국은 어떻게 축복하시는데 풍성한 축복이다. 그 축복은 반드시 자기가 거주하는 땅에서의 번성함과 그리고 모든 자원의 풍부함과 그리고 능력인 것입니다. 엄청난 것을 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어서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축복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이 물질을 우리가 주, 주시는 것만이 축복이라고 우리가 늘 생각하고 우리가 그것이 참 물질을 또 구하는 것은 그리고 그것은 정말 기복신앙이라고 많은 그런 비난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난하게 되는 축복도 있긴 있겠습니다. 그죠? 레위족 같이 하나님에게 모든 물질을 공급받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않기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큰 축복을 받습니다. 그런 예외적인 축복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나머지는 다 족속들은 뭐예요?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 말씀 가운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 땅과 여건과 사람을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분량만큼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동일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명이라 하고 우리가 선택하고 그것에 올인하고 우리가 살면요. 우리가 살면 우리 이런 축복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그 축복이 유다의 축복이 될 수도 있겠고 루벤의 축복일 수 있고 레위의 축복이 있고 또 요셉의 축복일 수 있고 있을 수 있겠습니다. 다르지만 그 모든 것이 다 축복은 어떤 축복이에요? 내가 거하고 있는 땅에서의 풍성하고 번영되는 삶입니다. 점점 더 창대하게 되는 삶이 점점 더 좋아지는 삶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힘이 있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보호하시고 그 손에서 하나님 주신 분복을 누리고 살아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위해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타협하지 마십시오. 조그만 축복 때문에 타협하지 마시기, 뭐 좋은 걸 다 팔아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것을 받아야죠. 세상이 주는 것을 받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 대단한 것 같지만 세상이 주는 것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종이 되게 만들고 결국 그것 때문에 노예가 된 삶을 살아 기쁨과 만족이 없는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행복하게 축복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것을 받도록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근거에 올인해 삽시다. 반드시 놀라운 은혜를 입을 것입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축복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가 복이 이런 것이라고 세상에 대하여 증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물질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것인데 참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필요한 물질을 공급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필요를 다 채워주십니다. 나의 욕망을 채워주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쓰고자 하실 때는 나를 쓰고자 하실 때 필요한 물질도 반드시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큰 뜻을 품읍시다. 주여 나를 쓰시옵소서. 나를 귀하게 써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이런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말씀에 올인하십시다. 그러면 나머지는 주께서 세상이 보란 듯이 오늘 적은 말씀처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